살짝 이렇게 비빔 소스처럼 이게 살짝 촉촉하게 이렇게 끼얹어가지고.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라탕을 한 사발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꿔바로우를 시킬까 하다가 양이 너무 많어. 그 소고기 200g에다가 유부를 추가한 거예요. 청경채, 뭐 숙주 다 들어가 있어. 제가 일단은 매운 정도 맵기로 했거든요. 보통맛 말고 매운맛으로. 근데 일단 딱 봐도 기름기가 좀 떠있고, 이게 푸주예요? 이거? 이건 건두부예요? 배추, 유부, 떡, 숙주, 팽이버섯, 고기, 뭐 아무튼 <laughs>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거를 먹어본 적은 없고 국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
아, 근데 야, 되게 진한데? 그리고 여기에 땅콩 들어가나? 좀 맵네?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괜찮다. 나쁘진 않다. 그러면 일단은 건덕지를
와, 나도.
일단 숙주랑 떡도 이게 건져가지고. 아, 근데 왜 근들갑을 이렇게 떨었어 사람들?
이 꼴이 실룩실룩.
마라향이 심한 거에 근들갑 떠는 거지 마라향 안 심한 거니라 그런지 그렇게 막 아닌데? 이렇게 해서 국물을 살짝 끼얹자. 살짝 이렇게 비빔 소스처럼 이게 살짝 촉촉하게 이렇게 끼얹어가지고. 유부를 왜 넣어야 되는지 알겠다. 씹을 때 그 안에 있는 국물이 쫙 쫙 되면서 그 유부랑 이렇게 싹 뒹구는 그 맛. 야, 근데 이거 혼자 먹기 좀 많다. 야, 근데 왜 싸다. 여자친구랑 같이 먹는다고 치면은 8,000원, 9,000원이면 한 끼가 먹네. 아, 학생들이 또 그런 내면이 있구나. 아, 학생들은 이게 주머니 사정이 넉넉치 않으니까. 근데 주머니 사정이 넉넉치 않아서 이거 먹는데 탕후루를 먹어? 탕후루 비싼데 그걸 먹어? 근데 이렇게 생각해요. 먹을만하다. 근데 과연 두 번 시킬까?
글쎄요. 아, 근데 자극적인 한 게 콜라 존나 맛있어. 혀랑 입에서 콜라를 쭈악쭈악 이거 먹고 콜라 먹으니까 그 맛이야. 콜라가 흡수가 돼. 그냥 쭈압쭈압 그냥 계속 그냥 넘어가. 아니 나는 여자친구 있는 분들이 여자친구가 먹자고 해서 그냥 먹다가 아니면은 이성 친구 이런 사람들이랑 먹다가 이게 중독이 되는 거지. 스스로 남자가 자진해서 탕후루를 안 시켜 먹잖아. 이것도 전 여친 작품인 거지. 내가 마카롱이랑 카페에 있는 빵이 전 여친 작품이라.
대강대 얼마나 쳤어요.
내가 카페 가서 빵 원래 안 먹거든요. 아만 먹거든요. 근데 가끔 빵 땡겨서 빵 먹어요. 케이크, 조각 케이크 뭐 그런 게 있어요.
마라탕 마라샹궈 볶음 마라탕.
아니 밖에서 밥을 먹고 카페 가서 커피를 먹는데 빵을 시키는 거야. 아니 배 안 불러? 놔두고 그냥 천천히 먹으면 된대. 아 그럼 뭐 그래 하고 이제 시켰어. 빵을 칼이랑 이렇게 썰어 놓잖아. 썰어 놓고 한 모금 하고 약간 입이 심심하대. 그래서 포크로 그냥 딱 찍어서 한 입 딱 하고 냅두니까 어? <laughs> 맛있는데? 아 그런 느낌이랄까? 야 근데 이거 식으면 무조건 끓여야겠는데? 이거 식으면 얼마나 먹기 쉽게 생겼을까? 막 기름 둥둥 떠다니고 맛있는데 다음에 또 시켜 먹을 거냐? 아니요. 왜냐면은 저는 세상에 더 맛있는 걸 많이 먹을 거라. 아 다음에는 고기를, 아 다음은 없겠지만 고기를 100g만 시켜야겠다. 200g 좀 많다. 야, 100g만 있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차라리 숙주를 추가하는 게 낫겠는데? 이 야채가 좀 숙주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한 달 후면 탕후루랑 마라탕 같이 먹을 거 생각하니 웃음이 나오네요.
야 근데 탕후루가 왜 이거 먹으면 탕후루 콤보네. 입이 뭔가 기름지고 텁텁하거든? 여기에 그 상큼한 과일을 넣으면서 이게 달달함으로 끝마무리 요거네. 왜 먹나 했네. 탕후루를. 이게 존나 콤보네. 그냥 맛잘알이네.
배달의 민족 주문.
귤 탕후루랑 통귤 샤인머스켓 알뜰 배달, 배달비 2,000원대야. 배달비 3,500원까지가 내 인내심의 한계야. 진짜 존나 먹고 싶어. 참을 수 없어. 맥시멈 4,000원까지. 온다잉. 후루 온다 후루 온다잉. 아 존나 기대된다. 빨리 줘 탕후루! Hurry up! 엘리베이터 힘내! 제발 빨리 배달 기사님을 얼른 올려드려 제발! 와, 이 과즙 팡 튀면서 설탕 녹으면서 입에 쫙. 샤인머스켓 ASMR?
아니 저번에 삼시가 형은 뭐 단 거 싫어하면은 귤로 시키겠대. 그때 그냥 떨떠름하게 아 무슨 그누르요, 아씨 무슨 MZ호소야 하면서 뭐 그런 거 시켜, 몇 개만 시키게. 그래서 아 지금 최소화 시켜, 최소화. 말 시키지 마, 남어. 난 제일 덜 단 거 하니까 토마토랑 뭐 있대. 근데 아 토마토 싫고 귤 샤인머스켓 달 것 같고 귤 했어. 근데 귤 딱 시키는데 맛있는 거야. 오늘 샤인머스켓 처먹어보거든. 약간 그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청포도 사탕의 실사화. 청포도 사탕은 2D라면 이거는 청포도 사탕의 실사화. 그게 입체감이 돼서 이 씹는 맛과 이 <laughs> 맛이 오, 약간 청포도 사탕의 실사화야 맛이. 이건 맛있네. 다음 통귤 한번 갈까? 통귤? 아니 그 촉감이 좋아. 촉감이 좋아. 그냥 한 입에 털어놓는 게 맞겠지? 쪼개서 하면 못 먹을 것 같은데 한 입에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다. 입문은 이거야. 설탕 코팅이 한 개씩 찢은 거는 단면에 단면까지 설탕이 다 들어가서 처음 먹는 사람은 설탕이 너무 많다 느낄 수가 있는데 이건 통으로다가 하니까 오히려 과즙이 훨씬 많아. 그래서 과즙을 씹다가 씹다가 이제 남은 거랑 설탕이랑 같이 씹혀.
야동이 따로 없네.
나 샹샹민 내 숑당동 샹민 샹샹 딩숑 샹싱샹 샹미 샹미 땅숑 샹숑 샹미.
토마토 옛날에 잘라서.
어우야, 근데 당 쫙 오히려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네. <laughs> 당이 쫙 나와서 그런지 기분이 확 좋아지네. <laughs> 아니 씨발 여기 탕후루에 진짜 여기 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왜 이러지 이거. 아 다주야.
오빠 진짜 미안한데 마라탕 맛있었어? 나 일하느라 못 봐서 눈물 나는 중. 롱수칸 기다리는 중.
그 내가 주문했어 해가지고 먹었어. 고기 200g 추가했고 여기에다 유부 추가했거든.
청경채, 숙주, 떡, 푸주, 건두부, 당면 조금, 버섯, 뭐 이 정도면 다 있는 거잖아, 그지?
먹었는데 국물이 좀 끈적진데 좀 고소하면서 그 땅콩의 그 감질맛이 나면서 칼칼한 게 딱 먹자마자 독주가 마렵다. 약간 독주가 좀 마렵다. 약간 그런 맛.